안녕! 캐리앤북스의 보미예요. 어느 날 무서운 구렁이가 새끼 까치들을 잡아먹으려고 나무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으, 보미는 구렁이가 너무 무서워요. 새끼 까치들은 도망도 가지 못하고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과연 지나가던 선비는 새끼 까치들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은혜 갚은 까치예요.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이 청년은 큰 시험을 치르러 큰 도시로 가게 되었어요. 그때는 자동차나 기차, 비행기가 없었기 때문에 큰 도시로 가려면 높은 산을 한 개, 두 개, 세 개를 넘어야 하는 긴 여행을 해야 했답니다. 아이고, 다리야. 어, 날이 벌써 깜깜해졌네. 어, 으스스한 게 좀 무서운걸. 어, 저게 뭐지? 구렁이잖아. 선비는 큰 구렁이가 나무를 타고 올라가 새끼 까치들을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어, 까치 살려, 까치 살려, 우리 새끼 까치들을 살려주세요. 청년이 던진 돌에 구렁이는 정통으로 맞아 나무 밑으로 떨어졌고 새끼 까치들을 구할 수 있었답니다. 어, 다행이다. 어, 이제 정말 날이 어두워졌네. 어, 저기 불빛이 있는 곳이 있다. 저기 가서 하루 쉬었다 가야지. 그런데 잠이 든 청년의 몸을 뭔가가 스르르 재어오기 시작했어요. 어, 왜 이렇게 숨이 막히지? 어, 피도 안 통하는 것 같아. 아, 구렁이잖아. 네가 내 남편을 죽인 그놈이지? 내게 복수할 거야. 너도 한번 당해봐야 해. 어, 넌 아까 내가 돌을 던진 그 구렁이의 부인이구나. 난 까치를 도와주려고 했던 것뿐이야. 나도 집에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어. 날 살려줄 수 없겠니? 내 남편을 죽인 원수인데 그냥 놔둘 수는 없지. 그럼 내일까지 저 산꼭대기에 있는 종을 울리면 내가 널 살려주겠다. 잊지 마. 내일 자정 전까지야. 구렁이의 말대로 청년은 산꼭대기에 있는 종을 울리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으쌰, 으쌰, 어우, 높다. 아니, 저 종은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높이에 있구나. 아이고, 난 이제 죽는가 보다. 저 높은 곳에 어떻게 올라간단 말인가. 히. 청년은 하루 종일 종을 울리려고 노력했지만 종을 울리는 일은 불가능해 보였어요. 자, 이제 자정이 다 되어가고 있어. 지금까지 종을 울리지 못했으니 너는 내가 잡아먹어야겠다. 아! 구렁이가 청년을 잡아먹으려고 씩씩 다가오던 그때 댕댕댕. 어, 아니 이건 종소리다. 종이 울리고 있어. 종소리야. 어, 난 살았다. 아니, 이 종이 어떻게 울리고 있는 거지? 약속은 약속이니 내가 널 살려주겠다. 넌 정말 운이 좋은 줄 알아.
어, 고마워, 구렁아. 나도 일부러 해를 끼치려고 한 건 아니었어. 나를 용서해주렴. 고마워, 구렁아. 아, 정말 다행이다. 그런데 종은 도대체 누가 울린 걸까? 올라갈 수도 없는 높은 곳에 있는 종인데 근처에라도 한번 가서 알아봐야겠어. 종을 울린 사람이 궁금한 청년은 종이 있는 산꼭대기로 향했어요. 꼭 알아볼 거야. 으쌰, 으쌰. 어, 아니, 이 까치는... 종 주변에는 어제 청년이 도와주었던 까치가 온몸으로 종을 울린 뒤 쓰러져 있었어요. 네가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갚는구나. 까치야, 고마워. <laughs> 까치야, 네 마음 잊지 않을게. 난 이제 사람들을 도우며 살 거야. 청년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큰 시험에 합격하여 평생 사람들을 도우며 착하게 살았답니다. 우와, 목숨을 바쳐 은혜를 갚은 까치 정말 대단하네요. 고마움을 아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작은 실천이지만 도움을 받았을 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잊지 마세요. 그럼 보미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